우리 초원구역은요, 찬양을 하는데 말을 타고 막 초원을 다니는 것처럼 <laughs> 오늘 찬양을 하셨어요. <laughs> 할렐루야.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구 절부터 십일 절. 예, 한 절 제가 읽고 십 절은 여러분들이 읽고 십일 절은 다 같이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구 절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놓고, 다 같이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멘. 은혜를 사모하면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사모해야 돼요. 원해야 되고 어, 바라야죠. 바래. 그래야지 주지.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이러면 은혜가 없는 거예요. 사모하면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삭에게는 좋은 게 있어요. 좋은 거. 여러분, 좋은 건 배워야 되겠죠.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삭의 좋은 점을 좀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삭은 어떤 사람인가? 기도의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라고요? 기도의 사람. 이삭이 몇 살에 결혼을 했습니까? 몇 살에 결혼을 했을까요? 사십. 잘하셨어요. 오늘 답을 말하신 분은 돌아가시다가 차 한 잔씩 사드셔요. <laughs> 사십에 결혼을 했어요. 늦은 나이입니까? 빠른 나이입니까? 늦은 나이죠. 늦은 나이. 고대에는 특히 조혼이 일반적이었잖아요. 조혼. 근데 사십이 되어서야 결혼을 한 거예요. 아브라함 집안에 손이 귀하죠. 손이 귀해요. 아브라함의 지금 밑에 이삭 한 명이잖아요. 백세 얻은 이 이삭 한 명밖에 없는데 이 이삭의 배피를 아직 사십이 되도록 짝을 안, 안, 안 만들어 줬으니까 참 신기하죠. 신기해. 네. 제가 시골 살 때 윗집에 아들이 한 명이었어요. 그 집에 손이 귀했어요. 손이 귀해. 몇 살에 결혼시켰는 줄 아세요? 스무 살에 결혼시켰어요. 스무 살.
저희 어머니는 십팔 세에 결혼해가지고 일곱 명을 낳았어요. 일곱 명. 그러니까 일곱 명이 저희 가족이었는데 윗집은요, <laughs> 예, 그 한 명밖에 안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스무 살에 자기 아들을 결혼을 시킨 거예요. 결혼시켜서 뭐 하라고 그렇게 빨리 결혼을 시켰을까요? 예, 빨리빨리 나라고, <laughs> 많이 나라고, 후손을 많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딱 한 명인데 사십에 시켰어요. 어떻게 생각하셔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아무 생각 안 드셔요? 남의 일이니까 그냥 놔둘까요? 여러분, 왜 사십에 시켰을까요? 아브라함은요, 이방인하고 자기 자식 맺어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십이 되어서야 자기가 가장 신뢰하는 종 엘리멜렉을 자기 고향으로 보내죠. 자기 아들 신부감 구해오라고. 그래서 구, 구해온 신부감의 이름이 리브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성경 구절이 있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지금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집에 돌아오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예요. 어쩌다 보는 거예요. 들에 나가서 묵상하다가. 근데 여기에서 묵상하다는 히브리어는 기도하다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기도하다가. 그 기도한 거예요. 기도한 거. 자기 신부감 구하러 갔잖아요. 그냥 기다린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기도한 거예요. 들에 나가서 매일매일. 어쩌다가 기도했는데, 어쩌다가 들에 나가서 그렇게 묵상했는데 성경에 기록됐겠어요? 어쩌다가 기도하다가 자기 신부가 그렇게 종이랑 오는 걸 봤겠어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게 매일매일 기도한 거예요. 기도하다가 보니까 자기 신부가 쫙 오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창세기 이십오 장도 보세요. 이삭이 이제 결혼했잖아요. 몇 년 동안 자식이 없었어요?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자식이 없었잖아요. 야, 무려 육십 세, 육십 세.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셔요? 사십에 결혼했는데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자식을 안 주시더니 참 말이 안 되죠, 말이. 창세기 이십이 장 오늘 읽었는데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순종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십칠 장에 복을 주시는데 아브라함이 주신 첫 번째 복이 뭐예요? 십칠 절 보세요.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이게 첫 번째 복이잖아요. 첫 번째 약속이고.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사십에 결혼했어요. 그러면 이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매년 한 명이나 두 명 줘야죠. 두 명을 어떻게 나냐고요? 쌍둥이 나면 되죠. 그래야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이십 년 동안 안 주시다니 이게 도대체 뭔 일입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잊으신 거예요? 지금 어기시고 있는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기다리게 한 거예요. 기다리게. 그러다가 자식을 주셨는데 아주 어렵게 주셨어요. 어렵게 어렵게. 근데 봐보세요. 언제 주셨는지 아세요? 나는 성경이 참 재밌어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봐보세요. 이렇게 기록하죠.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렇게 기록하죠. 여러분, 이삭에게 자식을 주셔야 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누가 줘야 돼요? 하나님이 주셔야죠. 약속하셨잖아요. 주셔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주시고 싶었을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주셔야 되고, 약속이니까. 하나님이 약속 안 지키면 되겠습니까? 반드시 주셔야 돼요. 또 주셔야 되고. 그런데 언제 도대체 주셨냐고요. 언제? 기도할 때 주신 거예요. 기도할 때. 놀랍지 않아요? 주시고 싶었고 주셔야 하고 반드시 이 약속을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언제 주셨냐고요. 기도할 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왜 기도하고 또 기도하게 하셨을까? 왜 그렇게 오랫동안 안 주면서 기도하게 하셨을까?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그래야 안다니까요. 그냥 주었어요. 그냥, 그냥 결혼해가지고 그냥 애가 생겼어요. 그럼 은혜라고 생각할까요? 당연한 건 줄 알죠. 당연한 건 줄. 근데 결혼했어요. 자식이 안 생겨요. 안 생겨. 아마 일 년, 이 년 지났는데 안 생겼으면 이삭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노력했겠죠.
그 당시에는 자식 꼭 낳아야 되는 시작이, 시대잖아요. 노력 얼마나 했겠어요. 뭐 좋다는 것도 많이 먹어봤을 것 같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아무리 이십 년 동안. 그러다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러다가 육십이 됐는데 자식이 생겼어요. 그럼 무슨 생각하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절로 알게 되는 거예요. 내 힘이야, 내 노력이야. 이삭이 그렇게 생각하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은혜라고. 여러분, 인간에게 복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아는 게 복이에요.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됐다, 내 힘이야, 그러면 그건 말이죠. 물론 여러분 노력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내 힘이야 그러면 교만이에요. 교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도 하나님은 다 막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아, 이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게 진짜 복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가 당연한 것입니까? 매일 주어지니까 당연하냐고요? 당연하냐고요? 이게 어떻게 당연해요? 우리는 당연하죠. 당연. 근데 어떻게 당연하냐고요? 내 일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냐고, 내 일이. 어떻게 당연해요? 하나님이 주셔야 있는 거지. 안 주시면 어떻게 있어요? 무슨 재주로? 무슨 재주로? 당연한 게 아니라니까요. 숨 쉬는 거 당연하냐고요. 내가 아무 힘들이지 않고 쉬니까 이게 당연하냐고요. 매일 누리면 당연한 줄 알고 당연한 권리인 줄 안단 말이죠. 그런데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그걸. 하나님의 은혜구나. 은혜구나. 그런데 이삭 보세요. 자식이 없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고생이 많았겠죠. 다른 사람은 자식도 잘 낳는데 나는 왜 이럴까? 그러면서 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고 기도의 사람이 되고, 이루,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더 의지하고 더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의 사람이 되는 거 복 아닙니까? 복 아니야. 내가 원하는 게 꼭 이루어져야 복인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그거보다 훨씬 나은 복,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엎드리는 거. 이러면 더 복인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내 손에 안 쥐어지지만, 안 쥐어지기 때문에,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더 기도하고 더 의지하면 그게 복 아닙니까? 그러다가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 알아요. 그걸 가졌기 때문에 복이지만 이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구나 아는 건 더 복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풀릴 때 더 기도할 수 있으면 하나님을 더 찬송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인 줄 깨달아지면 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이삭은 양보의 사람이죠. 흉년을 맞이해가지고 애굽에 가려 하다가 하나님이 그랄 지역에 멈추라고 했잖아요. 근데 멈추잖아요. 멈춰. 참 이게 자기 아버지를 딱 닮은 것 같아요. 아버지를. 순종해서 정착했어요. 그랄 지역에 살려면 반드시 물이 필요하고, 근데 그랄은 물이 아주 귀하잖아요. 비가 오지 잘 않으니까, 간신히 식물이 자랄 만큼만 오니까. 그래서 우물을 팠는데 보세요, 구했어요. 근데 그랄 사람들이 시기해서 우물을 뺐잖아요. 근데 양보하잖아요. 목축업을 하는 사람인데 물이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우물이 꼭 필요한데 양보한다. 참 대단하죠. 그래서 또 팠어요. 팠어요. 근데 또 시비를 거니까 또 양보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랄 지역에서는 우물을 판다고 우물을 얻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얻었다 그러자면 어쩌면 여러 군데 파서 얻었을 거예요. 우리 같이 물이 흔한 것도 봐보세요. 옛날 동네 우물 하나 있었잖아요. 우리는 조금만 파도 물 나오는데 하나만 있었잖아요. 하나. 그랄은 그렇지가 않아요. 깊이 파야 돼요. 그러니까 개인이 팔 수 있는 수준의 것이 아닌 거예요. 어렵게 힘들게 우물을 구했는데 양보한 거예요. 근데 또 와서 시비를 걸어요. 양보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하면 안 되죠. 만약에 또 양보해가지고 물 얻지 못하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그랄에서 살라고 머물라고 했는데 머물 수도 없고, 양보하면 안 돼요. 차라리 소를 백 마리 양보하는 거 낫지. 그랄은 그래요. 다른 곳에서는 모르는데 그랄 지역에서는 소, 소를 백 마리 양보하는 게 나은 장사예요. 우물 양보하면 안 돼요. 꼭 필요하고 절대로 필요한 거, 생존을 위해서 있어야 되는 거. 그런데 양보하죠.
여러분, 왜 양보할 수 있는 줄 아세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양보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 양보 못하죠. 내 인생이 우물에 있다? 우물에 있다? 그러면 양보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인생은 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다. 믿은 거예요. 믿은 거. 여러분, 내가 꼭 좋은 거 차지한다고 잘 된 줄 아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해야 복을 받는 거예요. 내가 좋은 거 차지해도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양보했어요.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 좋냐 안 좋냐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게 좋냐 안 좋냐를 따지잖아요. 그래서 필사적으로 더 좋은 걸 차지하려고 그래요. 작은 거 하나라도. 근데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중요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 편을 들고 어떻게 역사하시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안 좋은 거 차지했어요. 양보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양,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누가 막, 막겠어요? 복의 주인이 복을 주시는데 누가 막겠냐고요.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반드시 복을 받고야 말아요. 반드시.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거 차지해도 안 돼요, 안 돼. 하나님이 역사한 사람이 결국 복을 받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게 중요해요. 전 교회 한 분이 사업을 했는데 정말 안 됐어요. 정말 정말 너무나 힘들었어요. 너무나. 그런데 이분의 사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가 있었어요. 아주 폭발적으로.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때. 다른 사람 다 힘들다고 했는데 이분의 사업은 이상하게 그동안 계속 힘들었어. 힘들었어. 어머니 권사님도 새벽마다 기도하고. 그런데도 안 풀려. 그때 신기하죠. 하나님이 한번 풀어주니까 남들은 다 안 되고 힘들다고 할 때 막 폭발적으로 바람이 불면 막 불씨가 이리 튀고 저리 튀고 그래서 막 번져가지고 막 그, 그 속도로 막 번져가. 번져가. 몇 년 지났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전국적으로 잘 됐든지 그렇게 망하고 안 되던 그 사업이 너무나 잘 돼가지고 이제 막 텔레비 선전도 나오더라고요. 선전도 나오고.
그러니까 굉장한 기업이 된 거예요. 텔레비전에 선전을 할 정도 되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니까요. 꼭 내 생각대로 해야 돼요. 꼭 내 생각대로. 꼭 악착같이 뭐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믿고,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믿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양보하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요. 그래서 이삭 보세요. 양보했는데 그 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시잖아요. 양보하면 안 돼야 돼요. 양보하면 꼭 필요한 거니까. 근데 잘 돼요. 신기하죠. 그래서 나중에 그랄 왕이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와서 서로 약속하자 그러잖아요. 뭐라 그런지 아세요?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이방인이 봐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서로 해치지 말자고 계약을 맺자 그래요. 놀랍죠? 놀라워. 이삭은 한날 이방인 뿐인데 한날의 왕이 군대 장관을 데리고 와서 손수 와서 와라 그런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직접 와서 계약을 맺자. 놀랍죠? 하나님의 역사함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삭은 마지막으로 순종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순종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할 때 보세요. 아버지도 보세요. 아버지 아브라함도 오늘 본문 백세가 훌쩍 넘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삭을 바치려고 데리고 가죠. 저는 성경을 보면 신기한 것 같아요. 사흘길을 갔다 그래요. 사흘길. 왜 하나님께서 사흘길일까? 사흘길. 하나님은 보고 싶은 거예요. 끝까지 순종하는지. 하루, 이틀, 사흘. 먼 길을 간 거예요. 그동안 아브라함이 그래도 그 마음이 변하지 않는지 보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봐보세요. 이삭도 보세요. 그 아버지에게 순종하잖아요. 아버지가 백세 얻었어요. 번제할 짐을 누가 지고 갔어요? 이삭이 지고 갔잖아요. 종들 밑에 놔두고. 사흘길 걸었어요. 지시한 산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제할 나무를 이삭이 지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큰 거예요. 성인이 된 거. 그러니까 자식은 장성했고 아버지는 이제 연세가 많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잡아요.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을까? 근데요, 이삭도 그대로 순종.
여러분, 믿음의 핵심은 순종에 있어요. 기본이 순종에 있어요. 순종. 순종을 안 하면서 믿음이 좋다, 그럴 수 없어요. 가라 하는데 안 가요. 어떻게 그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가라 하면 하나님을 믿고 가는 거, 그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그게 내가 동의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돼서 가는 것도 아니고 이익이 될 것 같아서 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가는 거예요. 믿고 가는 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다른 차원이 아니에요. 이게 좋고 저게 나쁘고 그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대로 하는 거예요. 베드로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어요. 예수님 아침에 오셔서 깊은 데 가서 그물 내려라 그래요. 베드로 이미 수십 번 밤새도록 그물질했어요. 얕은 가에서도 물 내리고 깊은 데서도 안 내려봤겠어요. 이미 밤새도록 수십 번 내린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죠. 선생님, 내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려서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요. 밤이 새도록 노력한 거예요. 노력한. 그런데 베드로의 위대함은 그 다음에 있어요. 그러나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내가 밤이 새도록 수고해서 얻은 게 없습니다. 내가 수십 번 내려봤습니다. 이미 할 만큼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다시 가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게 믿음 아닙니까? 내 경험을 믿고 내 생각을 믿고 내 지식을 믿고 그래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못한다, 안 된다 하지 마시고 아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교회에 오래 신앙생활했지만 못한다 하면 안 돼. 못한다, 못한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직장 때문에 못하고 자식 때문에 못하고 재능 없어서 못하고 바빠서 못하고. 여러분, 아멘 하세요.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누구 때문에 아멘을 해야 돼요? 누구 때문에 해야 돼요? 목사 때문에? 체면 때문에? No, no, no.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아멘 하는 거죠. 신앙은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체면 차리려고 하는 거예요. 목사 보여주려고 누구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 때문에, 순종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독자 이삭을 바치라 할 때 아브라함이 아멘하고 싶었겠어요? 아멘하고 싶었겠냐고. 그러면 이삭도 한번 봐보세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순종하고 싶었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도 이삭도 순종하잖아요. 순종. 여러분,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마시고 아멘으로 순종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하면 하나님이 능력 주십니다. 주셔요. 빌립보서 사 장에 바울이 고백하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게 인간의 고백입니까? 인간의 힘과 경험과 지식과 재능과 가진 것을 의지해서 하는 고백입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한 거예요. 할 수 있다 하시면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능력 주십니다. 능력 주셔요. 그러나 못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못합니다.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양보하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순종하세요. 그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삭의 기도와 양보와 순종을 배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한 가지라도 마음에 새겨서 내 것으로 삼으세요. 신앙의 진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과 영혼의 삶의 진보도 이루어질 거예요. 이삭을 배워서 나의 것으로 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도 이삭같이 기도의 사람, 양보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들었던 말씀을 귀로만 듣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저희들 부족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오늘 들었던 말씀도 죽고 맙니다. 우리 안에서 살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